얘 이거 진짜 말 이상하게 하면 이제
8탄입니다. 8탄입니다. 8탄. 8탄에 헤어졌다고 하는 겁니다.
몰카 몰카 말할게.
몰카인 거 말해야 돼. 하지마, 아직 안 헤어졌어.
김상훈. 어? 김한이랑 김상훈, 김한이랑 김나원이랑 헤어졌다 했잖아. 어. 그거 다 몰래 카메라 이 김상추가. <laughs> 여러분들 여러분 조회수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꿀잼이다, 꿀잼.
<laughs> 얘 100% 전화 올 것 같아요. 네이션! 아, 여러분들. 와, 이거 조회수 개 많이 나올 거 있는데요?
조회수 개 많이 나온다. 100%! 100%로!
이게 전화 오나? 다시 안 오나? 여러분들.
야, 이거 주작 아니고.
이거 주작, 이거 찐입니다.
노주작이에요, 노주작.
이거 주작 아니에요, 진짜.
우리 현대로 가보자.
네. 여러분, 이거 진짜 찐입니다. 주작 절대 아니에요.
이거 주작 아니에요? 주작이라면 저 싸대기 맞을게요.
한 적도 없습니다.
빨리 와세요.
알았죠? 이 카메라맨.
카메라맨. <laughs> 네, 이거 진짜 조회수 많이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 구독자 30만, 30명 되면 어제 그 시리즈 같은 거 상황극 이런 거 한다 했죠?
30, 아, 지금 27명이에요.
와, 3명만 되면은 상황극 해야 돼요. <laughs> 이거 8탄이에요.
8탄이죠?
네.
거기 힘들지?
<laughs>
지금 날씨 여름이지, 근데.
지금 여름입니다.
여름인데 너무 더워요.
와, 근데 여러분, 지금 올해 지금 6월달인데요. 6월달 이렇게 더울 수가 있어요?
제가 겨울에 50만이 만약에 되면 겨울에 50명이 되면 만약에 물싸대기 여름에 맞겠습니다.
50만이요, 50명이요. 네. 네. 아, 그리고 저 뒤에 저희 태권도장 차가 있어요.
짜잔.
여기 있습니다. 이겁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태권도장의 차.
남산 태권도장이라는 거예요.
홍보. 태권도장의 기본으로 본격도 되어 있는 거죠?
네.
아, 놀이터 갈 거야?
놀이터요?
네.
좀 있는. 그래요? 갑시다. 갑시다, 여러분. 갑시다.
놀이터로.
거기서 출발하게요?
여기서 뛰어려고요.
아, 저는 여기서 당신 쫓아가면서 사진, 카메라 찍을게요.
에?
뒤에서 갑니다. 시작. 아, 엄청 빨리요.
와, 여러분.
뒤집. 근데 저 진짜 주작이 아니에요.
근데 놀이터에서 안 놀아요?
네.
네.
놀이터 그냥 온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어디 가죠?
현대 누리 아파트로 가보겠습니다.
현대 아파트 앞에 현대 아파트 아시죠?
네, 여기요.
저는 오늘도 도장 오필입니다. <laughs>
OPD.
자, 여기 현대 아파트입니다. 현대 아파트.
아, 그래도 27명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거의 3명만 더 있으면
저도 저 신구팀인데요. <laughs> 40명 감사합니다.
30명이 된, 거의. 40명 이미 넘었잖아.
저 40명 넘었어요.
41명 정도 되나?
네. 아, 구독자 줄어들었어.
그러니까.
42명이었는데 40명 됐어. 대체 누가 누른 거야, 씨. 그럼 걔 찾으면 죽여버릴 거야. 유튜브 왜 구독을 했다가 취소해?
여러분 구독했다가 취소하면 웃겨.
안 돼요, 그러면은.
<laughs> 거의
진짜 아예 죽는 거예요.
재미있다는 거야, 재미없다는 거야. 씨. <laughs>
구독했다가 안 누르면 재미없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보통이 하는 게 뭔 소리지?
여기 현대아파트 이고요.
이제 현대 아파트에서 저기 놀이터로 가보겠습니다.
아, 그 청소 놀이터야?
예, 예.
아, 저기요. 김한희 씨.
네?
이쪽 한번 가볼까요?
너, 그 다리 아파요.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아, 오랜만에 여기 현대로 왔는데 오랜만이죠?
네.
아, 안 왔었나? 자체? 자체를 안 왔었나? 본 적은 있죠?
아니, 이걸 저번에 온 적 있어요.
본 적은 있죠?
여러분, 아까 김상주 그거 레전드였죠? <laughs> 여러분, 아까 김상주 완전 레전드였습니다.
이상수. 자, 일로 와보세요.
네.
근데 이제부터 내가 김PD 할게.
<laughs> 저 이제 한번 저쪽에 있는 청소 아파트가 있거든요. 한번 거기에 가보겠습니다.
자, 뛰어. 먼저 가.
저,
야, 뭐해?
야, 씨, 깜짝 놀랐어요.
죄송합니다.
청솔 저기 있습니다. 청솔 놀이터. 자, 저 차가 저기 있어요. 무서워요.
야, 같이 가! 빨리 와. 살려줘! 살려줘! 빨리 들어가자. <laughs> 여기 솔직히 할 거 없어요. 사실 청소 어디 갈 거야?
여러분, 여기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기 무화공원인데?
네, 여기 쭉 가면 저기 홍천 수영장 있거든요. 거기도 있고 무궁화공원도 있어요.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 흰 색깔 덮여 있는데 저기입니다.
저희가 홍천 수영장이죠.
오늘 제가 아는 동생이 저기 갔거든요.
아, 좋겠다.
네. 이렇게 저 사고 있어요.
강아지.
귀엽다.
우린 다이어트를 위해
여러분, 그럼 여기 다이어트를 위해 가보겠습니다. 지옥의 계단.
올라가는 거 아니었나요?
저 여기 내려갔다 다시 위로 올라왔고요.
맞아요.
<laughs> 너무 힘들겠죠? 근데 안 힘들어요, 이 정도면.
근데 계단이 너무 많아요.
와, 아직 계단이 이래서 봐도 이게 지옥의 계단이에요.
뛰면은 죽어요.
여기서 한번 뛰면 죽어요. 아, 이 안이 빠져요. 깨져요.
아, 뭘로 그냥 빨리 가지는데요?
그냥 빨리 갑시다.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빨리 가지?
<laughs>
벌써 계단 끝이에요.
그냥 봐보세요.
와, 여기 진짜 개좋죠.
하!
다시 올라.
짜증난다.
올라가는 게 더 힘들어요. 좀 이건 정말 다시 올라가야 돼.
힘드네요.
좀 힘드네요. 올라가는 게 더 힘들어요.
아!
왜요?
힘들어.
저도요. 죽을 것 같아요. 사실도 엄청 뛰어왔는데. 오씨. 와, 여기 한번 보세요. 저 여기 앉을래. 와, 풍경 겁나 좋아요. 와, 풍경 엄청 좋죠.
네. 여기 사람 없어졌으니까 타볼까요?
어? 또 김문수. 아, 이상한. 그 저번에 그 목소리 아닌가요? 저기 있네요.
저번에 그 김문수 아닌가요? <laughs> 저번 6탄, 5탄인가? 그때 그거 한번 보세요.
4탄인가 그때.
4탄이에요, 4탄. 거기서 김문수 이 목소리 나왔거든요. 한번 그거 한번 봐보세요. 재밌어요. 뭐야, 바지가 왜 이렇게 미끄럽지?
저 지나간 차 있죠? 저겁니다.
왜 저거요? 안 보이신가요?
안 보이시면 바보.
일단은 당연히 타고 있어요.
더 뒤지게
너무 힘들어요.
죽겠습니다. 목말라요. 목말라요.
오늘 돈 안 챙겼어요, 저.
저도요.
<laughs> 그럼 저희 느낌 글렀어요.
저 근데 저희 영상 글렀어요 이미.
네?
물이 없어요. 물이 없이.
어제 그 물먹방 좋았는데.
아, 물 먹.